콜.
콜.
Die.
콜. 빙. 콜.
콜.
빙. 콜.
콜.
하프.
콜. 콜.
콜.
빙. 올인.
Die.
Die.
음, die. 리플레이 보세요. 하프.
Die.
콜.
Die.
콜. 빙.
콜.
하프. 콜.
콜.
어, 됐다. 패스할게요. 빙.
콜.
하프. 하프.
Die.
음, die. 아, 너무 고맙고요.
반갑습니다. 빙.
콜.
콜.
콜. 하프.
콜.
콜.
Die.
Die.
빙.
콜.
하프.
콜.
Die.
패스할게요.
Die.
리플레이 보세요.
하프.
Die.
콜. Die.
콜.
패스. 하프.
콜.
Die.
패스. 하프.
콜.
패스. 빙.
콜.
메이.
베이스 보자.
빙.
콜. 콜.
콜.
하프.
Die.
Die. 콜.
콜.
빙.
콜.
콜.
패스할게요. 하프.
Die.
Die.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요.
빙.
Die.
Die.
콜.
하프.
Die. Die.
축하드리고요. Die.
빙.
콜.
Die.
콜.
하프.
Die. Die.
축하드리고요.
빙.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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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콜.
Die.
콜.
빙,
하프.
Die.
콜.
Die,
패스할게요.
빙.
하프.
Die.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프.
콜.
콜.
Die.
콜,
빙.
하프.
Die.
Die,
콜.
패스.
빙.
하프.
Die.
아, 너무 부럽다.
띵.
Die.
Die.
콜,
콜.
쿼터.
Die,
콜.
하프.
콜.
패스. 쿼터.
Die.
아, 너무 부럽다.
빙.
콜.
Die,
콜.
콜.
하프.
Die.
Die.
콜.
빙.
콜.
빙.
콜. 베이스.
아, 잘 안 되네. 빙.
하프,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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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Die.
하프,
Die.
Die.
아, 너무 부럽다.
쿼터,
쿼터.
쿼터.
Die.
쿼터.
콜,
콜.
콜.
Die,
빙.
하.
올인.
Die.
올인.
콜.
체크.
콜.
체크.
콜.
베이스.
베이스. 아, 거하게 먹었다.
빙. Die.
콜.
Die,
빙.
하프.
콜.
와, 됐다.
빙.
하프.
콜.
패스할게요.
빙.
하프.
콜.
Made.
베이스.
아, 거하게 먹었다.
Die.
Die.
Die,
너무 좋아하지 마셈. Die.
Die,
빙. 콜. 하프. 콜. 패스. 하프. Die.
축하드리고요.
Die. 띵, 콜,
하프.
콜, die. 하프.
Die. 아이, 너무 부럽다.
여기 자리 비었나요?
띵, 콜,
콜.
하프.
콜, die, Die.
Die.
하프.
Die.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Die.
띵, Die.
하프.
콜, die.
와, 됐다. 하프.
콜,
패스할게요. 하프.
Die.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띵, 콜, 콜,
Die.
콜.